네, 안녕하세요. 내추럴 치과 원장 이을재입니다. 오늘 질문은 입을 벌릴 때 딱딱 소리가 나는 관절 잡음 중에 우리가 clicking sound라고 빠져나온 디스크가 입을 벌릴 때 걸렸다가 풀어지는 소리입니다. 원래 관절은 그 사이에 연골, 턱이나 척추같이 큰 힘이 가해지는 곳의 연골은 우리가 디스크라고 그럽니다. 꽉꽉 누르면 디스크 앞으로 빠져나오고, 그게 입을 벌릴 때 걸리적거리죠. 그러면서 소리가 납니다. 동영상을 한번 제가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요 사진이 지금 요 디스크가 요 위에 말안장처럼 있어야 되는데 밀려 나왔죠. 왜? 꽉 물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턱, 우리가 어금니의 교합이 안으로 들어가면서 누르면 빠져나오죠. 즉 턱관절, 이렇게 관절 잡음 이런 거의 원인은 다 위아래 어금니의 맞물림, 교합이라고 얘기합니다. 당연히 치아의 문제 때문에, 교합의 문제 때문에 턱이 뒤로 가고 디스크가 빠져나오죠. 그러면 입을 벌리면서 소리가 납니다. 자, 여기 디스크가 있죠. 이게 정상인데, 정상일 때는 부드럽게 움직여야 되는데 빠져나온 디스크가 걸렸다 풀어지면서 이렇게 소리가 나죠. 다시 한번 봅니다. 꽉 물면 디스크 앞으로 나오고 입을 벌릴 때 걸렸다가 어긋나면서 소리가 납니다. 이게 관절 잡음, 소리가 나는 거죠. 지금 질문하신 분은 측절치 하나가 선천적으로 없어서 치아축이 한쪽으로 무너지고 그래서 턱이 한쪽으로 삐뚤어지는 안면 비대칭, 우리가 그걸 좌우 비대칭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좌우 비대칭이 심한 것 같은데 그럴 땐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우리가 간단하게 알 수가 있죠. 다시 한번 화면을 보도록 하죠. 자, 치아가 한쪽으로 이런 사진을 보면 중심이 안 맞죠. 그게 지금 한쪽이 빠져서 틀어졌던 중심이 안 맞게 되면 한쪽으로 밀려가게 되고, 그럴 때 엑스레이를 찍게 되면은 한쪽으로 밀린 사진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사진을 하나 보면 이렇게 한쪽으로 밀리면서 한쪽이 턱관절이 많이 짧아지죠. 그러면서 얼굴이 기울어지는 안면 비대칭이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이 안면 비대칭의 가장 큰 원인은 치아의 교합이 틀어져서 턱이 기울어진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턱관절 치과, 특히나 안면 비대칭을 설명해 줄 수 있는 치과 가서 엑스레이 찍어보면 좋은 설명 들을 수 있을 겁니다.